검 나오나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검 나오면 대박인데. 약간 집행자고 양각. 애들이 좋은 게 다 뭔지 알아. 전부 다 바이올렛이랑 맞지? 집행자 이렇게 딱 집었네. 아, 벨트, 벨트는 좀.
만큼 해주겠어. 금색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슛! 왔구나. 왔다. 자발카밀. 자발카밀 왔구나. 어때 님들? 낭만 진짜 뒤지게 있지 않나요? 요렇게 해서 1등 하면 뭐야. 유튜브 각도 나오고 여러분들도 재밌고. 그래 안 그래? 솔직히 인정 아닙니까 님들? 엎침 이기나? 엎침 이기나? 딱 말해, 딱 말해. 엎침 이기나 지나? 그만 말해. 바로 물상이니까지. <clears throat> 일로와 일로와. 5레벨 일로와 진짜로. 레벨업이야. 그럼 인정. 쭉? 그렇지. 약간 요런 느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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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외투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외투는 방끝 없으면 좀 그렇긴 해.
필트오버는
어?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아, 스테락을 뺄까 아닙니다. 이 생존 때문에. 어차피 스미치도 템 챙겨줘야 되거든. 요거만 놓고 9턴 뒤에 외투가 나오면 방끝을 만들만 하거든. 인피 안 봐. 이미 치댐 233%야. 인피 만들 필요가 없지. 이질래. 어? 맞아, 아니야. 자발에 지금 치명타 지금 50% 들어가 있는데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50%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아, 야, 근데 이건 프티 먹고 싶다. 여기가 지금 들어올 수도 있거든. 아, 이거 먹자. 아니, 황티 먹고 이거 안전하게 좀 찍읍시다, 님들. 찍기만 하면 돼, 어차피. 어차피 외투템은 주고. 자발 카밀 자체가 성능이 워낙 좋아가지고.
네 무모함은 역겨울 지경이구나.
외투 안 줘도 돼. 근데 외투 먹을 거면 방끝이 있어야 되는데 딱히 지금 자발이어가지고 굳이 안 줘도 돼. 1번 아니고 먹어봤자 찬템이거든요. 찬템인데 지금 여기 집행자 먹은 여기가 카밀 할 수도 있어.
필트오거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뭐 요 정도만 찾아도 되잖아 사실. 그래 안 그래? 요 정도만 찾아도 되잖아. 야, 여기 해지번트 먹고 긁었어?
필트오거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와, 나 2덱 하겠다.
자운이 미래다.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이러면 로리스 쓰지 말고 바이 씁시다. 바이 세비카. 와, 야, 이 사람 고점 미쳤네. 프리즘 공급에 두 가지 목적? 해적검 안돼. 해적검 방끝 없어서 안돼. 내가 바이 이성을 찍어서 여기 입장에서는 여기 엄밀히 여기 바이네.
방해자를 제거하면 약자는 알아서 거야.
바이템 다 뽑았는데 이거 바이 삼성을 견제할 겸 노려봐도 괜찮겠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이번 턴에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발명이 어서오고. 발명이 딩거 이성 버트.
난 내 방식대로 해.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이거나 먹어라!
이다시 요거네.
진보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밤끝을 줄까?
준비하시고 시작!
덩크슛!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빵이야! 이거나 먹어라!
와우! 약간 요런 느낌. 야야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안된다 님들. 이거 그냥 고물상 하면서 이거 합시다. 돈 더 이상 쓰면 안돼. 그냥 지크하고 요걸로 체급 차이로 그냥 해버려.
좀 까다로울걸?
바로 자발.
덩크슛!
오호. 아니, 야, 미쳐. 야, 카밀 거의 그건데요 님들. 그 날라다니는 거 님들. 그 일본 그 만화 애니 제목 뭐지? 걔 그 상병 있잖아. 아, 그래 그래, 리바이.
검들 먹지?
와우. 원래 병장이 아니, 야, 원래라는 게 어딨어. 내가 맨날 말하지만 원래라는 게 걔 그 입대했을 때부터 병장이었을까?
난 주먹으로 말해.
원래는 훈련병. 얘 안 죽겠다. 얘 안 죽겠는데 하나는 잊어보자.
이거나 먹어라!
아, 야, 자발 못했다. 아, 아까운데 이거는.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바위 배치 잘했으면 무조건 이겼는데. 바위래. 카밀.
자운이 미래다.
6-1에 갑시다. 매복자 할 때 카밀 배치 팁이요.
잘 봐.
그냥 1열. 드레이븐 어서오고. 말파보 가실게요. 야, 나 징크스 만화자는 못 참겠는데 이거는. 동의 여러분? 아니, 방장 줘도 되는데 굳이야.
빵이야!
굳이 안 줘도 돼. 지금 지켜서 우리가 쇼진이 없기 때문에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1등 할 거면 징크스 2성을 찍고 거기에 그 마나잔에 라위에다가 딜템 하나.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자운이 미래다. 자운이 미래다.
응?
어때? 어렵나?
좀 죽어주셔야겠어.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다크슈! 좀 죽어주셔야겠어.
니가 안 나오고 배겨? 에코야? 어? 니가 안 나오고 뭘 할 수 있냐고.
후인스 누가 할래? 징크스 못 넣는데 니 해라.
자신 똑바로 해라.
빵이야.
야, 바위 줄걸. 아, 몰라, 비싼 거 먹어. 발명이한테 질 수가 없어. 아마도 발명이한테 질 수가 없어.
어디 두들겨 볼까?
빵! 당장 근데 징크스 이성만 찍어도 여기한테 안 줘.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확실히 그냥 다 찍자 여러분. 다 찍자, 다 찍자. 아니야, 배치 안 바꿀게. 할 수 있는 거 해봐. 알겠지? 배치 안 바꿀게. 너 할 수 있는 거 다 해.
각오해!
원코 더 있죠.
난 내 방식대로 해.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할 수 있는 거 해보라고.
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 끝이야.
아니 에코공, 야 에코공 뭔데? 빵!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자 자객의 발톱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카밀 자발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제.